유다서는 어떤 서신이냐 하면 짧고 강한 서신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좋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떠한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느냐, 굉장히 단호하고 무거운 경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사랑으로서 함께하고 사랑으로서 위로하는 어떤 그러한 교회 내의 기독교적인 모습을 꿈꾸고 이 서신을 바라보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어, 어떠한 뉘앙스냐? 거짓된 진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흐리게 만드는 요소에 대해서 절대로 그것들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의 어떤 사랑이다, 교회의 어, 어떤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부드럽고 또 따뜻하고 오래 참아주고 사랑으로 이런 이미지를 어, 많이 떠올릴 <laughs> 수가 있는데 어휴, 네. 유다서의 메시지는 어떠한 뉘앙스냐? 굉장히 단호한 아버지 같은 표현이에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안 돼. 잘못된 거야 라고 단호하게 어, 자녀들을 가르치는 어떤 아버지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좋습니다. 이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더욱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녀들을 대할 때, 아이들을 대할 때 어, 아이들이 접해서는 안 되는 것들, 아이들에게 해로운 것들, 아이들이 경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그, 그 어떤 틈을 기다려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돼, 안 돼 라고 이렇게 어, 구슬리고 기다려주고 어, 변화될 때까지 참아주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고 어, 주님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어지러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진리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 쉽게 말하면 실제로 그렇지는 않았지만 어떤 이 편지의 메시지를 오늘날의 설교의 어투 혹은 목사님의 어떤 어, 말씀 선포의 어떤 장면으로 바꾸어 보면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그 메시지 때문에 상처받는 영혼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목회자들이 설교할 때 어떤 그 메시지 담겨져 있는 이야기보다도 그 메시지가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잘 받아들여지냐 받아들여지지 않느냐 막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유다서는요, 그 마지막 세대 그리스도인들을 혼란, 혼란케 하는 거짓 교사들의 침투, 적 그리스도들의 어떤 그런 사역의 모든 것들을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조를 딱 보면 굉장히 무겁고 묵직한 어떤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두 절, 오늘 본문 말씀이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어, 놀라운 반전이 담겨져 있습니다. 유다는 이십삼 절의 메시지까지 굉장히 무겁게 권면을 한 이후에 어떤, 어떻게 편지를 마무리하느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노래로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찬양의 가사, 이 찬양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우리를 대해 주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국에 무엇이냐? 너희가 그렇게 굳건하게 신앙의 믿음을, 그 자리를 지키면 그 최후의 시간 가운데, 심판의 자리 가운데 우리는 두려움을, 두려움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성도들을 향해서 강하게 권면을 한 이후에 그 권면에 대해서 아, 뭐 위로의, 성도들을 향한 위로의 메시지를 한다든지 혹은 어떠한 변을 더 붙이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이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편지를 딱 마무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선, 지금 유다가 가지고 있는 시선, 유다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묵상해야 한다라는 결론으로 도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모든 이유가 결국 나의 구원을 위한 것도 있지만 그 나의 구원을 넘어서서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이처럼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믿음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물론 우리가 바르게 믿음의, 믿음과 신앙생활에 대해서 깨닫고 있는 것이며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이기는 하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것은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라기보다는 어, 수동적인, 어, 소극적인 신앙의 자세라고 어, 여겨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능동적인 신앙생활의 자세를 가질 수 있는가? 나의 구원을 넘어서서, 내가 멸망을, 재앙을 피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모든 일을 이루게 하시는, 그 모든 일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능동적인 신앙생활, 적극적인 신앙생활의 자세를 갖추는 한 가지 방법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유다가 짧게나마 하나님을 향해서 강하게 찬양하고 있는 그 내용을 보시면 이십사 절 전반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셨다라고 이십사 절 전반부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다. 거침이 없게 한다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 우리말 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을 지켜 넘어지지 않게 하셨다. 자막 있으면 띄워주세요. 여러분을 지켜 넘어지지 않게 하셨다. 지금 개역개정 성경에는 거침이 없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어, 쉬운 번역으로 바꾸면 무엇이냐? 넘어지지 않도록 해주신다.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무엇으로 이어지느냐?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무엇이냐면 인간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절실히 깨닫는 거예요. 유다는 계속해서 이 유다서를 통해서 거짓 교사들의 타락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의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거짓 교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저 어, 구약 시대 때부터, 모세 시대 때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결국 거짓 교사들은 누구의 영에 이끌림 바 되는 자들이냐? 사탄, 마귀의 영에 이끌림 바 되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거짓, 마귀는 거짓의 아비가 된다. 오 절 말씀, 유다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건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 또한 광야에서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서지 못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았던 천사들, 자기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그곳을 지키지 않았던 천사들 또한 어떻게 됐다? 넘어지게 되었다. 타락하게 되었다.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 또한 육체 욕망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게 되었다. 무너지게 되었다. 유다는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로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짓 교사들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열매 없는 나무, 궤도 잃은 별처럼 쓰러져 버렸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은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존재고 인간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우리도 때마다 넘어지고 흔들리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결심은 늘 부족하고 부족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결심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할 때 그것을 온전히 어, 이룰 수 있는 모습이 쉽게 나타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엇, 어떤 일을 행할 때 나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항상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뭐라고 얘기하느냐? 운칠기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기세가 삼십 퍼센트고 운이 칠십 퍼센트다. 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운이 결국에 무엇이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스도인들의 메시지에서는 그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운이 좋았다라고 하는 말을 무엇으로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계획하셨다. 하나님이 이루셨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운칠기삼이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무엇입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백 퍼센트 믿음, 백 퍼센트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신앙생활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또한 기쁨으로 만들어주는 귀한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능히 너희를 보호하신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신다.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게 붙드시는 분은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인가를 막 중심을 잡고 내가 무엇인가를 균형을 잡고 내가 나의 힘으로 일어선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저희 둘째 딸 이제 시아가 슬슬 걸음마를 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좀 일어나서 한 두세 걸음 걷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습니까? 엄마 아빠가 붙잡아주면 아, 더 잘 걷습니다. 근데 붙잡아 주더라도 자기 다리 힘이 빠지면요 또 넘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시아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아십니까? 아빠가 안아주면 돼요. 딱 잡아가지고 안아서 그냥 지는 걷는 시늉만 하고 어떻게 합니까? 아빠가 이렇게 들고 가는 거죠, 사실은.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걷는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붙들어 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 그것이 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안전할 수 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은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의 전체 찬양, 아, 전체 그 시는요, 어, 우리 복음성가 중에도 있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이렇게 쭉 이 가사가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어, 그 시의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것. 낮의 해와 밤의, 대, 밤의 달이 너를 해치지 않도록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한순간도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이 어, 신약 시대로 넘어와서 무엇으로 이어졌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로 붙들린 바 되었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붙들린 자는 흔들릴 수 있어도 넘어지지 않는다. 성도의 안전이 누구에게 달려있다? 그리스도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보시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예수님은 선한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서에서 경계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존재 같은 자들입니까? 삯꾼이에요. 삯꾼. 삯꾼보다도 못한 자들. 자기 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양이 아니니까 어떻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이 양보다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내 안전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돈을 벌기 위해서 양을 치는 거지 사랑하기 때문에 양을 치는 게 아니야. 이게 삯꾼이에요. 어떻습니까? 돈보다 내 목숨이, 목숨이 중요한 거고 돈보다 내 안전이 더 중요한 거고 이따위 양들보다 내가 더 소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고 이리가 양을 물어 해친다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선한 목자. 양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목자다. 그렇기 때문에 양들을 지키기 위하여서 자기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자다. 우리는 이와 같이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을 우리가 찾지 않으면요, 깨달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잘나서, 내가 잘 돼서, 혹은 운이 좋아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얼마나 깊이 다가와서 역사하고 계시는지, 얼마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랑으로 지금까지도 여전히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의미를 상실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서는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 우리가 정말로 눈물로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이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광 앞에 흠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십사 절 후반부를 보시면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 흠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영광 앞에 흠없이 기쁨으로 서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 모습은 죄로 물든 자들입니다. 그래서 유다는요, 앞에서 거짓 교사들을 수치와 더러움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죠. 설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흠 없는 자로 세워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서 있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세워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설 수 있는 이유는요, 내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는 똑똑한 사람인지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흠없는 자로 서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어, 용사들인지를 증명하고 너희가 얼마나 믿음을 잘 지키는 자들인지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하나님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나셔야 되는 것이요. 내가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살, 어떻게 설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즐겁게 해주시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즐거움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능력으로는요, 어떤 인간적인 수준, 세상적인 수준의 기쁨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굉장히 육체적인, 육신에 머물러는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이것은 잘못, 자칫 잘못하게 되면 쾌락과 향락에 빠져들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인 것이요. 우리가 누려야 될 즐거움, 우리가 누려야 될 기쁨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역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기쁨과 즐거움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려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세상의 심판의 날이 오는 그때 우리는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과 기쁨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선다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다시 구름 타고 내려오실 때 하나님의 영광과 그 찬양이 가득 넘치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 엎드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 숨고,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숨어버렸던 아담과 하와와 같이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영광의 날, 하나님, 하나님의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두 팔을 벌려서 주님을 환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감정이 아니에요. 완전한 구원의 완성에서 오는 기쁨인 것입니다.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 그것이 우리가 누리고 추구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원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요, 이 땅에서 우리 육체적인 기쁨을 잠시 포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어떤 유익을요, 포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알기 때문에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은요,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들. 이것을 대가로 사라지지 않을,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큰 기쁨을 주신다는데 이걸 안 바꾸면 멍청한 사람이죠. 이걸 바꾸지 않으면 미련한 사람이죠. 지금 금방 사라질 것을 지불해서, 그것을 희생해서, 그것을 포기해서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기쁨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걸 얻지 않는 자들은요, 지혜롭지 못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영원한 기쁨을 소망하며 나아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약속인 거예요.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주님 곁에 머물 때, 주님의 곁을 사모할 때 우리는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날을 꿈꾸며 천국의 소망을 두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영원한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네. 마치 이제 축도의 어떤 축복의 기도, 축복의 메시지와 어, 비슷한 이 내용인데요. 결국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충만하게 누리고 우리가 잘되고 우리가 복을 받고 이렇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자가 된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된다. 우리의 삶의 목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이곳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다는요, 모든 이 편지의 결론을 무엇으로, 무엇으로 어, 마무리하느냐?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것이에요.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 구원의 과정도 하나님, 구원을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근데 무엇을 통해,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느냐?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느냐? 영광을 돌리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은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또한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지막 재림의 시기, 마지막 심판의 시기에 구원을 받는 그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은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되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 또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 역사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질서와 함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메시지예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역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은 이때 어떠한 마음을 품으셨을까? 주님은 이때 어떻게 기도하셨을까? 라는 것을 항상 떠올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마지막 이십오 절 마지막 절을 보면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냐 하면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원 전 그리고 이제, 이제는 지금이죠. 영원토록. 다시 말하면 영원 만세 전부터 영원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과거와 현재 미래를 통틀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유다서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찬양은요, 순간적인 감정이나 즐거움에 이끌리는 찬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원한 찬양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오전에 잠깐 나눴지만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찬양하지 않았을까라는 묵상을 하게 되었어요. 다윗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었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였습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환난과 고난은 잠시 잠깐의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로 들어갈 때 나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찬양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유다서를 마무리하면서 유다서 전체에서 주어지는 메시지 하나를 살펴보면 무엇이냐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믿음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유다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호합니다. 그래 너희들 힘들었지. 그래 너희 고생 많았지. 그래 너희 어렵지. 그런 형편에서도 믿음 지키느라 얼마나 힘들었어. 이런 위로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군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끝까지 지켜라. 끝까지 믿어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저들을 긍휼히 여겨라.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해라. 멀리해라. 딱딱딱딱 떨어지는 어떤 명령과 같은 메시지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가 찬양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단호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면의 메시지를 들을 때 반발심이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분노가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반응하게 되는 것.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감정에 매여서 아, 내가 이 말을 하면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얘기할 때 좀 불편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진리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붙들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하시며 마지막 날에 흠없이 또 기쁨으로 영광 앞에 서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으로 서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의 소망을 두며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것들, 많은 일들, 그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심으로 함께 기쁨을 누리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뜨겁게 기도하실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요, 세상에서 내가 어떠한 것을 만족할 만한 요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목표하는 바가 이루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거룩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신실한 우리 믿음을 지켜나가는 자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